는 다낭에서 제일 유명한 한시장 바로 앞에 냐벱 맛집과 아지트. 아, 여긴 진짜 엄청난 곳인데 여기 안 오는 사람은 진짜 다낭 온 게 아닌데. 어? 여기 아지트 어떠셨나요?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하죠? 아, 감사합니다.
완전 무조건 와야 됩니다 여긴.
저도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혼자 왔습니다 이거 받으러.
아, 저도 가보겠습니다. 아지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 여기가 식당이 연결됩니다. 다낭에서 제일 맛있다는 냐벱이 어제 냐벱 어제 어제 제가 갔다 왔던 냐벱 냐벱이 연결되는 아지트. 여기가 아지트네. 어, 그리고 뭐 연예인이 왔다 간 거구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연예인이 왔다 간 거는 제가 더 중요하니까요. 이제 가자. 이제 귀를 한번 청소하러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네. 가자, 가자. 이발소는 이 층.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거 나, 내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어, 여기는 그, 여기서, 안녕하세요. 귀 청소를 하고, 그리고, 아, 샴푸실은 따로 있고, 여기서 이제 머리를 말리는 거구나. 이거는 나도 처음 보네. 여기 새로 생겼구나. 원래 여기가 이렇게, 어, 어, 여기는 손님이 있어서 귀를 파는 방이 있고, 원래 샴푸실이 따로 있습니다. 어이구, 여기도 여기 사람이 있네. 이렇게 샴푸실 따로 있어요. <clears throat> 음. 이제 우리도 귀를 파러 왔습니다. 귀를 파보겠습니다.
오케이. 오! 이게 없어도 돼? 이거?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손님.
네. 네. 응? 응.
됐어요?
응? 응.
아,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오늘은 단품으로 귀만 팔아 왔습니다. 뭐 손발톱, 그리고 샴푸, 면도, 뭐 피부 스킨케어 그런 거 안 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귀청소만. 여기 올 때마다 직원분들이 놀랍니다. 귀에서 너무 많은 것들이 나와서 놀래요. 굉장히 뿌듯해합니다. 엄청난 양을 꺼내고 나서 다들 뿌듯해하고 신기해합니다. 그리고 저를 굉장히 더럽게 봅니다. 제대로 봤어요. 더럽게 보다니. 제대로 본 것 같아요. 피부도 더럽고 귀도 더럽고. 좋습니다. 여기도 더럽습니다. 피부가 더러운 <laughs> 두 번째, 두 번째 손님. 피부가 더러운 걸로 꽤 유명합니다. 이거 어디 세워놓으면 좋은데. 오, 좋아, 좋아. 이렇게는 또 좋아.
오, 좋아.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간질간질 하면서 또 살짝 긁어주고. 아, 이건 너무 좋아. 와, 이건 받아야 됩니다. 다낭 와서 이발소를 안 온다? 또 바보 되는 겁니다. 어, 이거 더러운 게 나올 수 있으니까 곧 꺼야 될 것 같습니다. 토할 수도 있어요. 보통 베트남 이발소 하면 막 건전하지 않은 곳을, 오, 좋아, 좋아. 여긴 건전합니다. 남자, 여자 다 같이 올 수 있어요. 어, 좋다. 좀 느끼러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